네, 오늘은 봄을 재촉하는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. 자, 이 덩쿨은요, 원기회복 산속의 장어라고 불리는 주먹마의 묵은 줄기입니다. 허약체질과 성기능의 최고의 아, 보약이고요. 뇌질환에도 좋고요. 또 뮤신 성분이 그 어떤 마보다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위장장애, 소화불량의 최고의 명약이라고 불리는 자, 주먹마 또는 둥근마라고도 하죠. 자, 이곳에서 제가 작년에 재배를 했는데요. 자, 여기 보세요. 이 둥근마입니다. 얘는 이제 아, 열매마 또는 하늘마라고 하죠. 아, 맛이 얘는 아, 덩이뿌리 중에서 으뜸입니다. 최고 맛있어요. 뭐 고구마도 있고요, 토란도 있고요, 또 기타 뭐 여러 가지 구워 먹을 수 있는 게 있는데, 아우, 얘는요, 구워서 먹으면은 와 소리가 저절로 나옵니다. 포실포실하면서 또 향도 좋고요. 또 그 모시향 비슷한 향이 나는데, 와, 진짜 아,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맛있어요. 근데 얘는 제가 몇 년 재배를 해서 먹어봤는데 하늘마죠. 씁니다. 쓰고 비위에도 좀 안 맞고 먹기가 좀 그렇습니다. 갈아 먹어, 갈아 먹으면 되긴 하는데, 아, 그래도 조금 비위가 약한 사람들은 아, 곤혹스러워 합니다. 자, 얘는요, 아, 얘하고 바나나하고 딸기하고 블루베리 정도 넣고만, 아, 요구르트 넣고요. 갈면은 와 소리가 저절로 납니다. 정말 맛있습니다. 아, 최고급 주스가 만들어지고요. 자, 그 무엇보다도 허약체질과 성기능의 최고의 보약제죠.
자, 여러분들 올해는 이 둥근마를 아, 한번 구입해서 심어 보시기 바랍니다. 저 이제 조그만 걸 가져왔는데 여기가 돌기가 이렇게 이제 싹이 올라올라 그러죠. 감자하고 똑같아요. 심는 방법도 똑같고, 어, 두둑을 만들어서 아, 심으시고요. 아, 중간에 거름 한번 주고 수확하시면 됩니다. 저는 이제 풀 관리를 안 했는데 풀 관리하고 두둑을 좀 크게 하면은 수확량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. 저는 올해 아, 작년보다도 두 배 이상 심을 거고요. 또 두둑도 좀 넓게 해서 수확량을 늘릴 생각입니다. 자, 저는 아, 텃밭작물로 아, 이 둥근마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습니다. 자, 비가 또 서서히 굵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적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